안녕하세요. 스시에게 노스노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교대역과 서초역 사이에 있는 스시 윤슬입니다. 그러고 보니 여기 영상이 벌써 여섯 번째입니다. 가끔씩 가는 별미의 스시야라고 소개를 하면서도 영상 업로드 기준으로는 가장 많은 횟수를 차지했습니다. 말은 뭐 가끔씩이라고 해놓고 결과적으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가장 자주 가는 스시야가 된 셈인데요. 뭐 많은 분들이 잘 아시듯이 여기가 적초를 강하게 쓰시면서도 신맛보다는 그 굽굽한 듯 하면서도 뒷단에 고소한 맛이 나는 그런 샤리라서 샤리 자체도 좀 깊고 오묘한 맛을 낸다고 해야 하나? 그런 샤리에 또 여기 윤슬 히까리모노 라인업이랑 잘 어울립니다. 이 조합이 일단 여기 윤슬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제가 가끔씩 그리고 또 조금씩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만 오마카세 스시야는 그 서브 특성상 셰프님과의 교감이 은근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위 시체말로 셰프님과 그 코드가 맞는 것 같다 이런 표현들도 나오는데요. 여기 윤슬이 제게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과적으로 가장 많은 영상을 올리는 그런 아웃풋이 나오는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헤드 셰프님이신 주진우 셰프님이 사실 객관적으로 첫인상만 딱 봤을 때는 약간 그 부담스러운 비주얼입니다만 한 번, 두 번 서브를 받으시다 보면 또 이분처럼 섬세하고 또 세세하신 분이 없으신 것 같습니다. 서두가 좀 길었는데요. 원래 여기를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 예약을 했었는데 잊지 못할 일이 있어서 일월로 미뤄서 이번에 찾아갔습니다. 뭐 역시나 여덟 자리 만석이었고요. 셰프님 사모님 친필인 주류 메뉴판 잠시 보시겠습니다. 주말 런치 이 부였고요. 참고로 일 부는 오만 오천 원, 이 부는 팔만 원 이렇게 구분되어 서브되는 점 참고 바랍니다.
드세요. 설정하시고 그대로 떠서 드시면 됩니다.
시작은 차아무시입니다. 앙소스가 진득하게 올라가 있었고요. 별도 내용물은 없었습니다. 계란 함량 많았고요.
런치에 가볍게 사케 반병짜리 주문했는데요. 은근 멋진 도꾸리전이 직접 따라 주셨습니다. 몇 번 마셔본 사각병이 멋있는 사케이긴 한데요. 이날따라 그랬는지 약간 그 알코올 향이 좀 강하게 느껴지는 편이었습니다. 주진우 셰프님이시고요. 프로필을 뭐 쭉 보시면 되겠는데요. 맨 처음 뵌 곳은 스시산원에서 손승현 셰프님 계셨던 그 시기였고요. 직접 서브를 받았던 곳은 스시산원청입니다. 가만 보니 산원청을 거쳐가신 셰프님과 연이 은근 많은데요. 영상 말미에 링크를 걸어 드렸으니 쭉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열심히 가졌던 뿌리와사비는 별도 접시에 서브되었습니다. 근데 이날 좀 맵더라고요.
전복 준비해드렸어요. 내장 소스랑 와사비 같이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전복은 야들야들한 쪽이긴 한데요. 씹히는 식감도 좀 있었고요. 내장 소스는 게우만 거의 백 퍼센트 들어간 듯 싶습니다. 게우 특유의 그 쌉싸름하면서도 진득한 식감과 맛이었고요.
문어조림, 문어조림 준비해드렸어요. 와사비랑 같이 곁들이시면 됩니다.
이 문어는 아까 살짝 찍혔던 그 수 셰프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 문어조림이 또 와사비랑도 잘 어울리는데요. 약간 씹히는 듯한 식감이 있었고요. 소스는 달달한 맛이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제가 와, 와사비를 조금 많이 넣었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맵군요, 오늘은 와사비가.
매, 매, 예.
와사비가 좀 맵군요.
아, 예, 오늘, 오늘 좀 매, 매운.
간은 토스 소스로 해드렸고요. 와사비랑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이 안키모는 개체가 아주 크지는 않았습니다. 보이듯이 개체 형태 그대로 유지한 것으로 서브해 주셨고요. 엄청 부드럽고 또 잡내도 전혀 없는 게 조리를 아주 잘하신 것 같습니다. 가끔씩 약간 그 특유의 맛이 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아무튼 근데 뭐 이건 너무나 좋은 안키모였습니다.
시라코 복어 중소 구워서 준비해드렸어요. 많이 뜨겁습니다.
겨울철 별미 같은 복어일이 나왔는데요. 여기저기서 이렇게 자주 나오죠. 가격대가 좀 낮은 곳들은 뭐 대구 일 위 같은 거를 많이 쓰시죠. 근데 이 복어 시라코를 먹으면서도 맛이 좀 그렇게 딱히 특별하다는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좀 뭐 크리미하다 정도였는데요. 이건 엄청 고소하더라고요. 여지껏 먹은 것들 대비 뭐가 다를까 하는 생각이 들게 하는 아주 고소한 것이 맛있게 잘 먹었던 피스였습니다. 그리고 주 셰프님도 스시용 재료 손질하시는데요. 약간 얘기할 타이밍인 것 같아서 잠시 얘기 나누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고요. 그러고 보니 요즘 또 돌잔치 같은 거 하나요?
아, 예. 저희가 저희는 그런 거 안 하는 주의라.
응. 안 하는 쪽, 안 하는 쪽이라. 애기는 잘 크고 있으십니까?
아, 크리스마스가 돌이었는데 그냥 그때 쉬고 그냥 디너만 쉬고
음,
가게에서 사진 몇 개 찍고.
크리스마스? 오유, 참 철인데.
생각해보면 저희는 그런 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laughs> 뭐 그렇다고 뭐 돈을 더 받고 살 것도 아니고 그냥 어차피 그냥 똑같이 그냥 똑같이 지나가니까
<laughs> 그렇긴 하죠. 아, 예. 하기야 뭐, 어, 그렇지.
이 날씨나 저 날씨나.
그렇네요. 아, 딱 크리스마스가 생, 생, 생일인 거지.
예, 생일이에요.
나중에 좀 아쉬워할래나? <laughs>
저희는 뭐 thank you죠. <laughs> 아, 근데 나중에 여자친구가 선물 한 번만 주면 서운하죠.
음, 그러니, 그러니까. 오히려 핑계로 여러 번 만나야 되는데 크리스마스로 퉁퉁 치면서 그냥.
예.
뭐 말씀만 드립니다만 다시 한번 아드님 첫돌 축하드리겠습니다. 제첩맛 가득했던 스이모노 나왔고요. 태부키가 세팅된 것이 스시 시작하시려나 봅니다.
자, 첫점 벤자리동이에요.
스시 주시는 영상을 이렇게 편집한 것은 뭐 수 셰프님께서 중간중간 보조를 해주십니다만 스시는 주 셰프님께서 전담해서 주시거든요. 또 방금 전 보셨듯이 매 스시마다 한 분씩 주신 후 서브를 해주십니다. 특히 샤리를 최상의 상태로 내어주시는 거긴 한데요. 한 가지 뭐 유일한 단점이라면 서브 속도가 조금 느릴 수 있다는 거, 이건 좀 감안하셔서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벤자리동입니다. 괜찮으세요? 자, 첫 잔 벤자리동입니다.
비교적 고급 흰살 생선 재료인데요. 적당히 쫄깃한 식감을 갖고 있었고요. 샤리도 물론 뭐 굽굽하고 또 간도 좀 있는 스타일입니다만 그렇다고 또 막 들이대지 않는 그런 제 표현으로는 묘한 매력을 가진 샤리가 되겠습니다.
전갱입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또 등푸른 생선으로 넘어가네요. 이 아지는 신선함보다는 약간 숙성이 된 듯 싶었고요. 조금 진득한 식감에 맛은 아주 고소하지는 않았습니다. 스시 주시는 모습 한 번 더 보시고요. 어, 이때 옆에서 수 셰프님은 전어를 손질하고 있으셨을 겁니다.
한치예요.
한치는 가늘고 길게 써는 이토키리 방식이었는데요. 이게 근데 약간 질기게 껍질이 입안에 마지막까지 남더라고요. 셰프님께서는 껍질 처리를 했다 하셨는데요. 뭐 제 피스만 그랬는 건지 아무튼 조금.
방어입니다.
이 방어는 따로 설명은 안 해주셨는데요. 마늘 간장에 절이셨던 것 같습니다. 약하게 마늘향이 스멀스멀 올라왔고요. 뭐 세진 않았습니다. 식감은 적당히 서걱거리는 느낌이 있으면서도 부드럽게 사라지는 정도였고요. 숙성은 삼 일 정도 되었다 하셨습니다.
이번에 전어도 아주 사이즈가 작은 걸로 어떻게 또
<laughs> 나오는 대로 받았어요.
나오는 대로.
큰 건 오면 큰 거 하나.
결국엔 전어는 사시사철 나오는 거였네요. 그죠?
그쵸, 뭐 지나가는 길목만 잘 하면 나오나 봐요.
<laughs> 음. <laughs>
전어를 준비 중이시길래 잠깐 얘기한 거고요.
꼬아다리요.
이 전어 약간 그 신듯 숙성을 며칠 정도는 하셨던 것 같고요. 뒷단에 멸치향이 팡팡 터지는 그런 피스였습니다. 전어에서 기대하는 그런 전형적인 맛이었고요. 방금 들으셨듯이 일단 김이 아주 바삭했고요. 보이는 것처럼 간장이나 다시 같은 것에 절이셨는지 색감도 그렇지만 그 영향인지 맛도 조금 더 감칠맛 같은 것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참치입니다.
두 개, 두 개의 차이는
이게 맨 위쪽이라서 좀 더 기름진.
아, 아, 같은 참치에서.
비교 아닌 비교 시음이 되었는데요. 일단 부드러운 생참치 식감 그대로였습니다. 그리고 뭐 위치가 다르다고는 하셨는데요. 둘 다 뭐 그렇게 차이는 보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뭐 시체말로 도낀 개낀.
밑에 준비해드렸고요. 스푼으로 생선살 잘게 부셔가지고 밥하고 생선기름 잘 섞여.
비벼 드시면 되세요?
금태가 조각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간은 짜지 않게 잘 되었던 것 같고요. 밑에 샤리는 초밥용과는 달리 따로 준비하신 건데요. 조금 그 과장하자면 찹쌀 마냥 약간 좀 찰진 식감이 들긴 했습니다. 새우든 도미든 딱 튀는 맛이 있는 게 아닌 그 보통의 된장국 같은 느낌의 미소시루였고요. 우니가 나오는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따로 말씀은 안 해주셨는데요. 서치를 따로 해보니까 그 보스턴산인 것 같습니다. 준비하는 모습 짧게 짧게 끊어서 보시고요.
음.
성게
습관이 참 항상 이렇게 우니만 따로 맛을 봤는데요. 은근 녹진한 맛이 좋았습니다. 바삭하고 향이 강한 김에서도 눌리지 않는 그런 녹진하고 괜찮은 맛이었습니다.
우니가 고소하니 맛있습니다.
아, 보니까 힘들어가지고 그냥 노량진에서 냉장고 열고 그냥 뺏어와서 뺏어오다시피 해가지고.
음. 뺏어 뺏어 뺏어왔다시피. 아, 진짜 우니가 요즘 많이 힘들다고 하던데 구하기가.
아무래도 저희는 작으니까 큰 업장들 챙겨주려고 해가지고 제가 직접 안 가면은 그래서 힘들어요.
음, 음, 음.
있어도 없다 그러고.
요즘 뭐 우니 구하기 힘들다 하던데요. 고생이 참 많으시네요.
네, 이제 참치 중배살입니다.
이 중배살도 역시나 부드러운 식감이었고요. 대신 산미하고 기름진 맛 모두 좀 애매했던 느낌입니다. 수 셰프님께서 시메사바 보조시를 라이브로 마셨고요.
감사합니다.
역시나 일단 김이 열일을 합니다. 그런데 김으로 살짝 가려져서 훅 올라오진 않았는데요. 고등어는 조금 신맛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삼치입니다.
이 삼치는 전체적으로 따로 집게를 하신 것 같고요. 그 한쪽은 훈연 처리를 했는지 훈연향이 좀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걸리적거릴 정도는 아니었고요. 적당한 훈연향 뭐 이런 느낌의 삼치 자체도 씹는 식감이 좀 있는 편이었습니다. 막 흐물흐물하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이번 피스는 두 분이 합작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단새우입니다. 위에 다진 새우살 익혀서 같이 올려드렸어요. 단새우입니다.
적초 맛이 조금 세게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무난했던 피스였던 것 같고요. 오버로도 짜게는 안 만드셨더라고요. 새우 맛이 좀 강하게 올라오는 것 좋았습니다.
하나 보입니다.
마무리로 가는 아나고 나왔습니다. 보이듯이 일단 씹는 식감이 좀 있는 편이었고요. 전체적으로 고소한 듯 하면서도 살짝 짜다는 느낌은 들었습니다. 제 기준으로.
계란구이입니다.
카스테라 스타일의 폭신한 교쿠 나왔고요. 마무리 물수건은 은은한 향수가 뿌려진 듯 향도 좋았고 또 따뜻한 물수건이었습니다. 디저트로는 단팥 올라간 바닐라 아이스크림입니다. 아, 끝나고 마무리 또 짧게 들어보시고요.
산원에서 장성태 셰프님이랑 같이 세야 스시 오픈한다고 해서 전부 다 넘긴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아, 근데도 어떻게 또 이렇게 겹치셨나 보네.
네, 왔다 갔다 하다 얼굴 보고 이제 술 한잔하고 그 이제 걔가 일본 갔다가 한국 와가지고 산원에서 잠깐 일할 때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저랑 겹쳐서 같이 일하고.
음, 아, 갔다 와서.
예.
아, 그렇구나. 저, 저 위에 있는 거. 유, 유겐 입구에 딱 있던데.
그 거기를 제가 소개시켜줬어요.
어, 그렇구나. 저게 그 향, 향, 향 피우는 거야.
네, 향 피우는데 그게 잘 안 나옵니다. <laughs> 꺼져요.
단점은.
네, 중간에 꺼지고 그래요.
<laughs> 모양은 이쁘긴 하나.
뭐 아는 만큼 보이고 들린다고 그전에도 있었던 녀석인데 이제서야 보이더군요. 안 그래도 유겐 입구에 떡하니 있길래 유심히 보고 또 기억을 했던 건데요. 김옥진 셰프님도 윤슬에서 보시고 마음에 드셔서 구입을 하셨던 거군요. 뭐 아무튼 이런 소소한 것들도 재미있는 이야기거리도 되는 것 같고요. SushiYoonseul 뭐 마무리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지난번과 거의 같습니다. 쭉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여기 윤슬은 적초 샤리 맛집이라는 관점에서 접근을 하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다소 좀 간도 있고 굽굽한 맛도 있고 하긴 한데요. 시로미에서도 무난하면서도 특히 히까리모노족이랑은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라서 이런 조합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뭐 성지 같은 곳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모두에서 설명드렸듯이 저는 그 주 셰프님과의 서브 스타일이나 코드 이런 것들이 미묘하게 교감이 잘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지금도 그렇지만 앞으로도 꾸준한 방문을 하는 곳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드님이신 주윤슬님의 첫돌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이 영상 마치고요. 산원청 출신들로서 다들 개인 업장을 오픈하신 김욱진 셰프님의 스시 유겐과 우용탁 셰프님의 스시 사키 각각 최신 영상들 보시면서 이분들의 스시야를 소소하게 비교해보시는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